오른쪽, 그렇죠. 좋아요. 네, 요런 게 생겼어요. 예. 정면.
장기용 씨, 천우희 씨 같은 경우는 두 분 은근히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고 되게 분위기가 뭔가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이렇게 이제 로맨스를 어떻게 하는 과정에서 뭐 느끼는 서로에 대한 평가, 뭐 소회, 뭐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천우희 배우는 저는 언젠가는 꼭 한번 같이 작품을 해보고 싶은 배우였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정말 저희 로맨스는 좀 달달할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지만 애틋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로 촬영장 안에서도 조금 서로 의지하면서 힘들 때 서로 이제 기대기도 하고, 네, 그러면서 잘 맞춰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흡도 굉장히 좋았고, 네, 촬영장 안에서 좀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네.
천우희 씨는요?
처음에 이제 캐스팅 됐다고 주변에서도 그렇고 이런 대중적인 반응을 봤는데 둘이? 약간 <laughs> 이런 의아하다는 이야기를 좀 있었어요. 왜냐면 너무 각기 다른 길에서 약간 그라운드에서 일을 하다가 <laughs> 만난 것 같은 느낌이라. 근데 오히려 그 만남이 굉장히 신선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감독님의 이 안목이 뛰어나시다는 걸 작품을 하면서, 네, 촬영을 하면서 그걸 더 느꼈어요.
워낙에, 예.
왜냐면 기용 씨랑 저랑도 이게 기용 씨는 이제 3년 만에 복귀작이기도 하고 저도 이런 멜로의 장르를 많이 해보지 않았다 보니까 약간 우리 서로 격려하고 의지하면서 촬영을 많이 해보자라고 했는데 호흡이 정말 잘 맞았었고, 그리고 정말 이상하게 묘하게 어울리는 그 느낌들이 이 화면 화면 장면 장면마다 잘 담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사실 장기용 씨는 이전 전작들을 보면 그 멜로 로맨스 작품에서 굉장히 밝고 청량하고 이런 느낌이 많았는데 이번엔 약간 어두운 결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굉장히 또 새로운 그 로맨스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걸 이제 방송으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았어요.
네.
네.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